안녕하세요. 카니발 특장 제작의 진심인 남자 스타리무진 대표 김민수 인사드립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인천에 거주하시는 분이라 가지고 그렇게 멀지 않아요. 그래서 평소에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는 구독자분이시고 그래비티 하이브리드 세라믹실버 차량을 이렇게 출고해 가지고 직접 가지고 오셨습니다. 저희 고객님께서 저희한테 계약을 주신 차량이 아니에요. 고객님께서 직접 출고를 하셔가지고 저희 스타리무진에 방문을 하셔서 루프랑 침대 시트, 릴렉션 시트, 그리고 닌텐도를 할 수 있게끔 따로 외부 입력 장치를 원하셔서 그렇게 시공을 해드렸고, 바닥은 오리지널 요트 바닥 가셨고 전동 사이드 스텝까지 장착을 하셨습니다. 이처럼 고객님들께서 가지고 있는 차량도 저희 스타리무진에서 제작 가능합니다. 요즘 같은 경우는 차가 상당히 안 나와요. 먼저 구하셔가지고 가지고 오시면 이렇게 후작업도 가능하니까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곧 있으면 고객님께서 오시는데요. 오늘도 출고 영상 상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등받이고, 한번 삑 소리 나면은 지가 이렇게 구간 구간 이렇게 움직여요. 이렇게 되면 지금 이렇게 방석이 내려가잖아요. 얘가 폴딩이나 침대 모드 할 때 이렇게 쓰시면 되고, 얘 두 개 누르면은 그러면 이제 이건 시트 모드. 이제 이렇게 돼서 이러면 이제 시트 모드인 거고, 여기서 이제 좀 더 빼면은 어차피 여기가 통로가 있으니까 이쪽 통로에서 뒤에 사람을 타시면 되고, 삼, 사인으로 살 때는 얘를 옆에 밀어서 좀 더 더 뒤로 갈 수가 있어요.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당겨서 이렇게, 얘는 안으로 들어갔다 나왔다. 그 relaxation 모드는 안에 들어갔을 때만 되는 거예요. relaxation 모드. 예. 여기 이제 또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런 relaxation 모드. 다시 돌아올 때는 이렇게 돌아오시면 돼요. 언더 서포트는 여기 밑에 버튼이 있어요. 네. 이쪽으로 밀면은 들어가고 또 앞으로 이렇게 밀어보세요. 이게 이 단으로 되는 거예요. relaxation 할 때 얘가 이 단으로 들어가니까 그게 훨씬 더 편하실 거예요. 핫스팟 연결해서 그리고 보시면 돼요. 이제 저희가 세팅을 잡아놨거든요.
네.
얘는 시간 지나면 좀 없어지는 거예요. 얘 메인 볼륨.
어느 정도 만져놓고서 이런 리모컨을 조정하시면 돼요.
아, 네네네네.
그리고 이제 여기 에이치디엠아이 단자 여기 해놨으니까 만약에 노트북이나 뭐 다른 거로 넘어가고 싶다 그러면 여기 이 번 누르시면 돼요.
아, 네네네. 음,
맵 버튼을 살짝 누르면은
마을 주민의 대부분은 큰
네.
원래 화면으로 돌아가고,
불만 없이 생활하고 있는 것으로
네.
얘를 길게 꾹 누르면은 이 화면이 나오는 거예요.
보였습니다. 그렇다면 교회는 어떨까요?
네네네.
뒤 화면이.
네네.
이단을 경계하고 기독교 정신을
네, 뒤 화면이. 근데 여기는 터치는 안 돼요.
네.
전도해야 하는 교회의
리모컨으로 조정하시는 거예요.
그냥 보는 것만, 네.
입장은.
구글 등록을 해놓으시면은 음성 검색이 되니까 그냥 저 메인 등 있잖아요.
안녕하세요, 허경입니다. 이 제대혁입니다. 슈퍼챗으로도 여러분들께서
네.
중앙등하고 사이드 등, 그냥 얘 껐다 키고 이제 그런 용도로만 보시면 돼요.
너무 많이, 그래서 저도 이 총액을 사실 공개 안 하려고 했어요. 근데 댓글이 앵그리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밝기 조절하고.
챙겨 여겸이 형 제발 이제 형 좀 챙겨 뭐 이런
이거는 옆에 ambient.
나 이거.
네.
월급이고, 그리고 이런.
오토 누르면 무지갯빛 나오고요.
네.
음악 누르면은 말소리에 따라서 변환되는 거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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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러니까 얘는 그냥 ambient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그래서 어쨌든 지문 등록을 하면은 이렇게 초록색 들어오고 문이 자동으로 열려요. 그리고 닫을 때는 이렇게 닫으면 돼요. 그래서 등록하는 거는 제가 처음 세팅을 잡아줄게요.
네.
열, 열, 열었을 때 여기 리셋 버튼 있어요.
네네네.
얘를 한번 누르고 그 다음에 지문을 네 번 대면 돼요.
그래? 음.
문 닫으세요.
얘를, 문을?
네. 그럼 그게 닫힌 거예요, 자동으로요.
네.
그리고 이제 여-, 열어볼게요. 지문 대볼게요. 네, 열린 거예요.
아, 네네네.
네. 그렇게 쓰시면 돼요.
어.
시동 키면은 이렇게 자연적으로 불이 들어오고. 저희 스타리무진에서 기존에 타시던 차를 저희 하이리무진으로 만드셨잖아요.
네. 네네네.
직접 받아보시니까 어떠신지.
아, 너무 좋아요. 어, 네.
감사합니다. <laughs>
어, 침대 시트 엄청 원했는데, 네, 원하던 침대 시트하고, 아이들 좀 태우고 다닐 수 있게 이제 릴렉스 시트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마음에 들어요. 다른 차,
혹시 저희 거를 선택하신 이유가?
어, 첫 번째는 릴렉션 시트하고 침대 시트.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여기 이제 안에 티비하고 오디오.
아, 그런 시스템 때문에, 개방감 때문에.
네네네네. 네네네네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문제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
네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